아, 예산 저희가
있습니다. 관공서 등 공공기관이 에너지 절약의 본보기가 돼야 할 텐데요. 안전행정부가 지난해 기준으로 평가해보니 경기도에서는 포천시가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1위 있다며, 이번에 또. 찬수.
보도에 유승환 기자입니다.
왜 저 안 나와?
찬수 씨 공이네.
안전행정부가 전국 자치단체를 대상으로 실시한 에너지관리 평가에서 지난해를 기준으로 최고 점수를 받은 포천시청. 건물 내부를 살펴보니 곳곳에 에너지 제어 장치가 눈에 띕니다.
에이, 저거 좀 반질반질하게 닦아놓지. 포천시청.
사무실 한켠에서 가동 중인 전력 조절 시스템.
와, 찬수 형 나왔네.
오.
지난해 포천시가 대기전력 소비를 최소화하기 위해 자체 개발한 장비로 근무자들이 모두 퇴근하면 사무실 전원은 자동으로 차단됩니다. 화장실 온수와 난방기 자동 조절 장비도 구축됐습니다. 사람들이 이용하지 않는 야간이나 주말에 전력 낭비를 최소화하기 위해서입니다.
사무실 조명기구를 LED로 교체해가지고 전략을 하고 있고, 보안 시스템과 연계한 자동전기 차단 장치로 많은 절약 효과를 낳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무슨 말씀 안 보이시네.
에너지 절약을 위한 시설은 건물 밖에도 있습니다.
아, 지금 사용검사 출장 나갔는데요.
옥상에 설치된 태양광 발전 시설입니다.
예, 예, 예.
발전 용량이 100kW 규모로 4인 가족 30가구에 1년 동안 전기를 공급할 수 있는 양입니다.
어떤 것이죠? 접수를 하신 거예요?
포천시는 올해 에너지 감소율 37%를 목표로 정하고 주요 시책 사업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그러면은 연락을 할 거예요, 아마. 아, 저기 시간 약속을 하기 위해서 전화 연락을 드릴 거예요.
예년과 같이 직원들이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고 동참해 주신다면 충분한 그 목표 달성이 가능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 잠깐만요. 아, 지금, 아무튼, 저기 연락을 드릴 거예요. 안에 나가기 전에. 예.
저희들이 이제 직원들에게 너무 부담을 주는 것 같아서 항상 죄송스러운 마음을.
수고했어. 에너지 절약 1위 한 거.
에너지 절약을 위해 다양한 시스템을 구축한 포천시청. 시가 권장하고 있는 여름철 사무실 냉방 온도는 28도 이상이며 겨울철에는 18도 이하입니다.
그거 씨 쪽팔리지 않냐? 더워 죽겠는데 직원들은?
C&M 우리뉴스 유승환입니다.
자랑이라고 찍냐?
인스턴트 식품에 익숙해지면서
직원들 괴롭혀놓고 이 씨발 1등 했다.